뭐 이렇게 나왔어. 그래서 일단 적었어. 그죠? 교점을 2라 하고 A의 길이를 구하세요. 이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문제를 잠깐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항상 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원주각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알파야. 그죠?
네,
이 호에 대한 원주각, 이 호에 대한 원주각 이렇게 표시하겠죠. 근데 여기가 알파 이렇게 되겠지.
네,
이렇게. 그럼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베타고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베타야. 그럼 여기가 베타겠죠?
네.
이렇게 됐어. 그리고 나서 AB 길이가 4라고 주어졌으니까 이 길이가 4야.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BC의 길이가 2루트 30. BC의 길이가 2루트 30. 여기가 2루트 30. 그 다음에 여기 CD의 길이가 8. 다 나왔네. 그죠? 여기 8이야. 그래놓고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이 여기 나왔거든요. 이렇게. 여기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그럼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어디냐?
저기,
여기 알파 플러스 베타야. 그럼 외각이잖아. 이렇게 해서 외각. 여기가 알파 플러스 베타죠. 여기도 알파 플러스 베타고 당연히. 그래서 여기가 알파 플러스 베타 아니야? 여기가?
네,
여기 알파 플러스 베타야. 그리고 우리가 이런 원에서 포인트가 되는 점이 뭐냐면 요거하고 요게 닮음인지 알겠죠? 여기 알파, 알파, 베타, 베타.
아, 네,
원에서는 항상 이런 것들이야. 요거하고 요게 닮음이야. 원에서는 다. 왜 그러냐면 이 원주각 표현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예를 들어 요 원주를 표현하면 이렇게 해서 요 점, 여기 점, 맞죠? 요 원주에 대해서 이렇게 되니까 여기를 뭐 X, 여기 X, 그럼 막꼭지가 같고 점, 점 같고 XX 같은 거. 이거 당연히 닮음이죠. 어?
네,
이렇게 마주보는 게 닮음이죠. 여기 막꼭지가 같고 여기 알파, 여기 알파, 여기 베타, 베타. 원주각 표시하고 나면 닮음인지 당연히 알아. 어? 그럼 닮음비로 쓸 수 있다는 얘기야. 그렇지 않겠어?
네,
어? 그런데 중요한 건 봐봐. 얘랑 얘랑 닮음이라는 것은 몇 대 몇이냐 이게?
1배,
1대 2야. 그럼 닮음 그 위치가 여기 알파가 바라보는 거, 얘가 바라보는 거. 얘하고 얘가 1대 2라는 얘기지.
네,
여기 바라보는 거, 바라보는 거.
아, 네,
1대 2. 그럼 여기를 뭐 K라고 해볼게. 그럼 여기가 몇 K? 2K. 그 다음에 여기 베타가 바라보는 거, 여기 베타 바라보는 게 또 1대 2야. 그럼 여기를 뭐 예를 들어 T라고 해보면 여기 2T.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일단 요 길이가 나왔고 요 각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여기서 요 삼각형에서
K가 나와서
뭐야 J 코사인 법칙 쓰면 그죠?
코사인
이거의 제곱은 4, 32, 120은 그죠? 제곱 더하기 제곱 마이너스 2 b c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12분의 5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럼 120은 k 제곱 플러스 4k 제곱, 그 다음에 여기 2, 2, 2. 그래, 이게 몇이냐? 플러스로 바뀌고 4, 3, 3분의 5 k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게 5k 제곱이니까 3분의 15, 그럼 3분의 20 k 제곱. 그러니까 얘가 3분의 20 k 제곱이니까 3분의 20 k 제곱. 그러면 여기 2 하면 60 되고, 맞죠? 6 되죠?
네.
그 다음에 3 양변을 곱하면 18이 되겠죠? 그럼 k제곱은 18. 그래서 k는 9, 2, 18이니까 3루트 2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확장되는 거죠. 이렇게. K가 3루트 2니까 여기가 6루트 2고 여기가 3루트 2잖아. 이렇게. 여기 3루트 2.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을 또 생각할 수 있겠냐 이거지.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 있지, 여기?
네.
여기는 180 빼기 알파 플러스 베타로 표현할 수가 있을 거 아니야.
네.
180 플러스 알파. 여기 요각을 표현해 볼까? 요각? 요각은 180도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그럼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것도? 그러면 결국엔 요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또 쓰면 t를 또 구할 수가 있지. 우리가 AE 구하는 거지? AE 구하는 거지? AE 구하는 거지? 요거 구하는 거지? 요거. 요거 구하는 거지, 문제가. 그럼 여기서 당연히 또, 요거 지울게. 이제 구했으니까 여기서 그냥 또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또 결국엔 또 쓰면 되는 거야. 뭐 t 구하는 거야, 우리가. 그럼 여기서 j 코사인 쓰면 16은 이렇게 되죠. 16은 4, 4, 16. 됐어요? 그럼 제곱 더하기 제곱 마이너스 2, B, C 이거 3루트 2 됐어요? 곱하기 코사인 이거, 즉 코사인 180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그럼 당연히 얘가 90 곱하기 2니까 짝수니까 안 바꾸고, 그죠? 요거 외곽으로 간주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 갖다 쓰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플러스건 마이너스건 갖다 쓰는 거잖아. OSTC 써서 두 번 간 다음에 빼기니까 뒤로 가서 사인만 플러스니까 이 코사인은 마이너스가 붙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마이너스 12분의 5니까 이게 12분의 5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12분의 5가 들어갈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t제곱, 그 다음에 여기 6, 2, 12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6, 2, 12. 그리고 2분의 5 루트 2 t. 그다음에 이거 넘기면 플러스 2는 0. 이렇게 되죠. 양변에 2 곱해주면 2t 제곱 마이너스 5 루트 2t 플러스 4는 0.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그냥 쓰면 t는 2a분의 마이너스 b 5 루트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2, 4, 8, 4, 32 이렇게 되죠. 어? 그래서 결국엔 t라는 값은 4분의 이게 몇이야? 18이지?
이렇게,
18이니까 9, 2, 18이니까 3루트 2가 되니까 4분의 8루트 2 또는 4분의 2루트 2. 그래서 t는 2루트 2 또는 2분의 루트 2 이렇게 되죠. 어? 근데 거기 보기를 보면은 답이 2루트 2뿐이 없어.
이게,
그래서 그냥 이게 답인데 이제 굳이 시험 볼 때 그걸 따질 필요는 없어. 근데 이제 이게 2분의 루트 2는 왜 안 될까? 그거는 굳이 따질 필요가 없지만 이 부분 있잖아, 이 부분. 어?
음,
2분의 루트 2가 왜 안 될까? 그러면 여기가 t에다가 여기다 2분의 루트 2를 넣고 여기 3루트 2 넣고 여기 2분의 루트 2 넣고 여기 3루트 2 넣고 제 코사인 법칙을 써보잖아.
어,
여기서 베타 자체를. 그럼 베타가 90도가 넘어가.
아,
아니다. 90도가 넘어가진 않고요. 사인 법칙을 2분의 1 이거의 제곱은 이거 2bc 코사인 아마 넘어갈 거야 이게. 그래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여기가 0도부터 90도 사이가 돼야 되는데 12분의 5 이게 코사인 이 값이 지금 몇 나왔죠? 12분의 5가 나왔지? 12분의 5가 나왔었죠?
음,
12분의 5. 12분의 5가 나왔으니까 12분의 5는 12, 12, 12하고 5가 나왔으니까 이게 10,
더러워.
144, 25. 아니군요. 그러면 사인 법칙을 쓰려고 했는데, 이거의 제곱은 한번 써볼게요. 그냥 뭐 이걸 쓰든지 이걸 쓰든지 이걸 쓰든지 이걸 한번 써볼까요? 그냥 그럼 3, 3, 9 몇이죠? 18 맞지?
네,
3, 3, 9, 28은 이거의 제곱, 이거 2분의 1 플러스 16 마이너스 2 4 2분의 루트 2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
2분의 코사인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이렇게 되면 나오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몇이야? 2, 9, 2분의 3. 아, 2분의 3은 마이너스 4 루트 2 코사인 알파 이렇게 나오잖아.
아,
그럼 코사인의 값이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90도가 넘어가는 거지.
90도가 넘어가.
근데 여기서 0도부터 90도 사이를 했으니까 안 되는 거야. 근데 시험 보는데 누가 그걸 따지고 있어. 당연히 그냥 거기 보기. 왜냐하면 이 문제는 문제를 낸 사람이 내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 그냥 여기까지 풀었으면 됐다. 굳이 뭐 그걸 따지 말아서 보기에서 안 준 것 같아. 보기에서 줬으면 따져야겠지. 어?
맞아.